중국의 등용문 설화에선 잉어가 용문 협곡의 급류를 거슬러 올라가는데 성공하게 되면 용이 된다는 설화가 있는데, 바로 사황 카이도가 설화의 이야기처럼 비슷한 경험을 통해 역대급 능력을 얻게 되었을 수 있다는 카이도가 먹은 열매의 비밀이 이번 원피스 999화를 통해 조금씩 풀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카이도가 먹은 열매의 능력을 알 수 있는 원피스 999화 풀버전 내용을 살펴보면, 과거 스페이드 해적단 시절의 에이스는 카이도의 목을 가지러 왔다며 야마토와 격돌하게 되고, 그 결전을 통해 카이도가 원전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납치되었던 아이들을 무사히 구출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내 에이스는 야마토의 강함을 인정하며 다시 한번 승부를 결정짓던 중 수갑을 차고 있던 야마토를 바라보며 부모는 고를 수 없다고 언급합니다. 그 순간 야마토는 자신의 자유가 빼앗겼다는 이유로 옆에 있던 카이도의 용의 동상을 파괴하자 이어 에이스 또한 용의 동상을 향해 불주먹을 날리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이 통하게 된 에이스와 야마토는 그날 밤 함께 술을 마시고 야마토는 이 수갑을 풀게 되는 날 이 섬을 떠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한편 야마토는 에이스를 통해 각지에 있는 강자들에 대한 정보를 듣게 되고, 그중 제일 강한 건 이제 곧 출항할 자신의 동생 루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어 야마토의 회상이 종료되고 라이브 플로어에선 마르코가 조로와 함께 옥상으로 향하자 이내 에이스가 흰수염에게 애원하며 카이도를 공격하자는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에이스를 회상하며 드디어 카이도 군단과 격돌하게 된 마르코였지만 이내 대간판 킹과 퀸이 마르코와 조로를 막아서며 오뎅의 아들을 죽이는 순간 싸움이 끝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자 이내 마르코가 너희들이 상대하는 것은 새로운 시대 그 자체라며 조로와 함께 옥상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같은 시각 모모노스케는 에이스가 루피의 형이자 로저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내 야마토는 너희들이 만난 건 운명이라며 세계의 모든 것이 기록된 오뎅의 일지를 꺼내게 됩니다. 한편 먼저 옥상에 도착한 빅맘은 카이도와 함께 루피를 기다리며 니코로빈만은 살려두라고 언급하자 카이도가 아직 너희 쪽에는 고대 문자를 읽을 수 없는 거냐고 되묻자 이어 빅맘은 아직 푸딩의 진정한 개안은 기다리지 못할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한편 빅맘이 지금 날고 있는 섬을 어디로 떨어뜨릴 거냐고 묻자 카이도는 꽃의 도시 아래로 낙하한다고 이야기하는데, 마지막으로 카이도와 빅맘이 이야기를 주고받던 중 빅맘은 과거 갓벨리에서 록스가 죽은 그날 카이도에게 평생의 은혜를 가져다준 환수종 물고기 열매를 주었다며 이 은혜를 잊지 말라는 말과 함께 원피스를 외치며 이번 원피스 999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과거 흰수염 해적단과 백수해적단과의 전쟁이 에이스를 통해 발발할 뻔했지만 흰수염은 에이스가 오뎅의 강함을 뛰어넘지 못했다며 전쟁을 회피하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에이스의 바람대로 새로운 시대의 강자들이 백수해적단과 격돌하게 되었기 때문에 에이스의 의지가 지금도 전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 카이도가 먹은 열매가 환수종 물고기 열매라는 것이 빅맘을 통해 밝혀진 가운데 카이도는 자칫 평범할 수 있는 물고기 능력에서 어떤 계기로 전설의 용의 능력을 개안할 수 있게 되었는지는 앞으로의 전개를 통해 점차 공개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